어 뭐하냐 오늘 영상 짧게 말하지. 오 처음 새로 만들었나 보네. You recommend? This is Blue Moon, this one. b l o o n good? Yeah, very good. Okay, Blue Moon. 이용한 yeah. yeah, sure. 나 보니까 좀 아, 반가워하시네. 아인더, 아인더. 네, 네, 네. 엄청 또 반가워하시네. <laughs> 갈라바리 나왔습니 첫번째 갈라바리 아쥬 아.. 양박어 이 끊고 사진 한번 찍을게 이 쫄깃쫄깃한 맛은 미쳤다 진짜 시간이 오늘쯤 음 방금 망해지고 원영이랑 정구 형이랑 우석 형이랑 지금 이 정원이가 떠잡대지 말랬는데. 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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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일단은 영상이 영상이랑 끊을게요 사합 관계로 감사합니 우리 서버 우리 다 네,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 이 스프레스를 많이 먹는다. 이도프레스를 먹는다. 이이스스이트스이스프스를먹스프레다이이스프이스다이스 비디오 를다이스프레오다이스프이를잘이스 이러게 먹으면 되구나 이러게 나 고전의... 고전 영화에 한 장면 딱게느낌아당이 노래 듣는 이좋아 이러게. 이건... 이건... 이토 이건... 이건... 니건 이건... 이건... 이

소리 조심하겠습니다. 음, 쳤다. 잘 미쳤다. 맛있게 먹고 꿈꾸고 맛있게 먹겠습니다. 자꾸 져 사진은 사장님이랑 사장이아버지없보니다가 어? 가이렇게인데와

Isso, OK. okay.